예, 안녕하세요. 컴일병 구하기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그 피이를 부팅 메뉴에 추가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어, 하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winbuild로 만든 나만의 피이라든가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구한 피이를 어, 부팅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자, 그 부팅 메뉴에다가 추가를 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그 다운받은 iso 그 이미지로 바로 부팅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 iso 이미지에서 wim boot wim이라는 이 파일만 따로 추출을 해 가지고 바로 부팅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다운받은 그 iso 이미지를 유에스비에 담아 가지고 이제 유에스비로 부팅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피이를 만들려면은 필요한 어, 유틸리티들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부팅에 필요한 자료들을 하고 제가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지비씨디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Rufus 삼 점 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울트라 포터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pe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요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들이에요. 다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다 구하셔가지고, 예, 요렇게 폴더 속에 모두 모아 놓으시면 됩니다. 자, Windows 씨피는 내가 직접 winbuild로 만든 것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블로그들이나 이런 분들이 미리 만들어 놓으신 것을 다운받으셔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울트라는 어, 설치 버전은 어, 씨디키가 필요하기 때문에 급하신 대로 울트라 포터블을 어, 인터넷에서 구하셔 가지고 저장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나중에 유에스비로 담을 때 어, 부팅 메뉴를 어, 조정해주는 프로그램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제작 도구가 필요합니다. 예, 이지비씨디는 주로 그 부팅 메뉴를 편집할 때 많이 쓰는 프로그램이고요. Rufus는 유에스비를 부팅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일단 준비를 먼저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선 먼저 iso 이미지로 가지고 바로 부팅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다운받은 파일이 자, 요거죠. 자, 요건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하고 가진 거하고 저하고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꼭 같지 않더라도 가지고 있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것을 우선 어, 카피를 합니다. 예, 복사를 하셔가지고 자, 그 다음에 C. 자, 여기 보면은 마이아이에스오라는 폴더가 보이시죠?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둔 거예요. 여러분들도 미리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클릭을 하시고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예, 붙여 넣기를 합니다. 예, 붙여 넣기를 하시고요. 어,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갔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여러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아마 처음 만드셨기 때문에 요거 한 가지밖에 없을 거예요. 그죠? 자, 저는 여기 이것을 중점적으로 하겠습니다. 홍차의 꿈이라고 되어 있는 이 이미지를요. 여러분들은 각자가 복사해 놓은 것을 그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고요. 자, 일단 집어넣어 놨으니까 자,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아, 부팅 메뉴에다가 등록을 해야 되겠죠. 그냥 둔다고 해서 부팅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은 아까 부팅 메뉴를 편집하는 툴이 바로 이에스디 이지비씨디라는 아, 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띄우시면요. 예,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항목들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새로운 항목을 추가해야 되니까 새 항목 추가를 누릅니다. 예, 새 항목 추가를 누르면은 이제 밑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예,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아이에스오가 있지 않습니까? 자, 아이에스오를 클릭을 합니다. 아이에스오를 클릭을 하고 여기다가 아, 본인들이 알아보기 쉬운 이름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Windows 어, pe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아까 우리 iso, my iso 폴더에다가 이미지를 저장해 두었지 않습니까? 복사해서. 자, 그 경로를 여기서 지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딨죠? 요거죠. 홍차의 꿈 하는 거, 그죠? 예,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들어갔습니까? 예, 그러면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이것을 어디에 로드를 할 것이냐, 디스크에서 실행할 것이냐, 아니면 메모리에서 로드를 할 것이냐. 예, 뭐 이걸 하셔도 되고 이걸 하셔도 돼요. 근데 어, 우리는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좀 더 빠른 실행을 할 수 있는 메모리에서 로드를 하겠습니다. 예, 메모리에서 로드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 보면은 녹색 버튼 플러스 녹색 버튼이 보이시죠? 자, 요거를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자, 클릭을 하시고 잠시 기다리시면은 요 아래에 어, 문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어, 문구가 나타나죠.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부팅 메뉴 편집 두 번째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우리가 방금 만든 그 windows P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예, 요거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보면 지금 다섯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메뉴에 운영체제가 있을 것이고요. 그게 아마 기본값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방금 만든 그 부팅 메뉴 요게 밑에 있겠죠. 예, 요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자, 이 부팅 메뉴를 어, 선택을 하는 시간을 여기에 넣어 놨는 겁니다. 이거는 십 초로 하셔도 되고 삼십 초로 하셔도 돼요. 자, 십 초 안에 부팅 메뉴를 바꾸면은 그 부팅 메뉴로 부팅이 되는데, 그냥 두면은 바로 기본값으로 부팅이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예. 자, 여기에서 설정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설정 저장을 누르시면은요, 여기도 똑같이 안에 밑에 그 메뉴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성공적으로 저장 나왔습니까? 예, 이게 나오면은 이제 다 된 겁니다. 자, 이제 창을 닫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팅 메뉴에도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이미지도 my iso 폴더에 넣었으니까 이제 되는 것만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죠. 예, 컴퓨터를 다시 재부팅을 하시고요. 재부팅을 하시면은 그 부팅 메뉴에 맨 밑에 windows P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화살표를 이렇게 눌러 가지고 그 항목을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엔터를 치시면은 예, 윈도우즈로 windows P로 부팅을 하게 됩니다. 예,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두 번째 방법으로 boot wim으로 부팅하기를 해 보겠는데요. 예, 이거는 처음에 거하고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단지 처음에 거는 그냥 P로 부팅하는 거고, P 이미지로 그냥 부팅을 하는 거고, 두 번째 거는 거기에서 추출한 boot wim으로 부팅하는 거예요. 예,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예, 지금 바로 해볼게요. 예, 아까 우리가 그 부팅에 필요한 자료들을 모아놓은 폴더로 돌아오셔 가지고 우리가 아까 이것을 어, 복사해 가지고 iso 폴더에 넣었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복사해 넣는 게 아니라 이것을 이미 설치한 울트라로 예, 풀어봅니다. 자, 예, 울트라로 푸시면은 이제 지금 보면은 자, boot, boot 엠지알, 씨디, 유에스비, Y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보이네요. 그죠? 자, 여기에서 예, 이 boot를 선택을 하시면 지금 보면은 어, boot wim이라고 되어 있죠. boot wim. 예, 요걸 찾으셔야 돼요. boot wim이라고 되어 있는 거. 예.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그 P를 이제 인터넷에서 구하면은 뭐 이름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항목들을 열어보면 이 boot wim이 반드시 들어 있습니다. 예, P는 boot wim으로 되어 있어요. 그 저기 설치, 윈도우 설치는 install wim으로 되어 있고, 그죠? 예, 그래서 이 boot wim을 찾아야 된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찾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경로 선택 내보내기를 합니다. 예, 경로 선택 내보기를 하면은 이제 또 그 어, 경로를 지정해 주는 항목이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하죠? 예, 프로 C 열고요. 자, 다시 my iso. 예, 여기다가 이 폴더 안에다 집어넣을 겁니다. 그죠? 예, 여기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돼요. 예, 확인을 눌러 주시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넣어 놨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뭐 선택하는 항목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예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복사가 다 끝나면은 자, 탐색기를 열으셔 가지고 다시 어, C, 그 다음에 my iso, 예, 여기에 아, 자, wim, boot wim이라는 게 보이시죠? 예, 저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이 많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아마 처음 하니까 어, 아까 그 이미지랑 요거랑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그죠? 예, 그 boot wim을 예, 자, 여기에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지, 자, 들어가 있는지 확인됐습니까? 예, 확인을 됐으면은 자, 아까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이지비씨디를 실행을 시킵니다.
예, 똑같이 똑같이 실행시킨 다음에 아까하고 똑같이 세 번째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새 항목 추가, 예, 클릭하시고요. 자, 아까는 iso로 우리가 했죠. 예, 이번에는 어, wimpe라는 쪽으로 선택을 합니다. 예, 클릭을 하면은 wim 이미지를 요구하고 있죠. 유형을 예, 램디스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요 항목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번에는 이름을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예, boot wim으로 했습니다. 아까는 windows P로 했죠. 이번에는 boot wim으로 하겠습니다. boot wim을 하고 똑같이 경로를 지정해 주셔야 돼요. 자, 경로가 예, 마이 아이에스오의 boot wim 요거였죠. 예, 요거 선택하시고 열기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 다 들어갔습니까? 예, 다 들어가면은 반드시 여기에 추가 아이콘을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예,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기다리시면은 여기에 보면 예, 메뉴가 떠요. 예, 부트 메뉴에 추가되었습니다. 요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하기도 전에 닫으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부팅 메뉴 편집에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보니까 자, 방금 만든 boot wim 항목이 보이고요. 아까 만든 windows P 항목이 보이시죠? 예, 그러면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많습니다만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메뉴에가 아마 운영체제가 되어 있을 거고요. 기본값으로 되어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새로 만든 windows P와 boot wim이 보일 겁니다. 그죠? 그럼 세 가지 항목이 되겠네요. 자, 이거는 아까 우리가 시간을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한번 정해 놓으면은 여기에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따로 다 저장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십 초를 하시든 삼십 초를 하시든 한 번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다 해놓고 설정 저장 이렇게 눌러줍니다. 예, 그러면 bootloader 설정이 성공적으로 저장 이렇게 나오죠. 예, 이렇게 돼야 다 된 거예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예, 닫으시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 된 거예요. 이게 이게 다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또 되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죠. 예, 컴퓨터를 재부팅을 하시고, 재부팅 하실 때 그 윈도우즈 부팅 메뉴에서 맨 밑에 boot wim이라는 거를 화살표 키로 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엔터 쳐 주시고, 그리고 P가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제 두 가지를 했고요. 이제 세 번째 이미지로 유에스비 구워서 부팅하기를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는 이지비씨디를 통해서 두 가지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Rufus 삼 점 팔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더블 클릭하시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게 이제 프로그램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꼽으셨나요? 예, 유에스비 포트에 꼽으시면 됩니다. 꼽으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감지가 돼요. 자동으로 감지가 되는데, 어, 요런 거 하실 때는 하나의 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어, 유에스비를 여러 개를 연결해 놓으면은 어느 게, 어느 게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하드디스크 말고요, 유에스비는 하나만 꼽는 게 헷갈리지 않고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제 같은 경우는 지금 I 드라이브에 지금 마운트가 되어 있죠. 그죠? 예, I 드라이브에 지금 마운트가 됐는데, 이거는 이제 개인마다 다 다를 거예요. 예, 이제 드라이브 수에 따라서 뭐 D가 될 수도 있고 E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예, 그 드라이브 그게 맞는지 확인만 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부트 선택이랑 나오죠. 예, 여기에서 그 항목을 찾아서 예, 디스크 또는 iso 이미지 이렇게 돼 있죠. 예, 이것을 예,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어디 저장해 놨죠? 예, 여기에 P에 부팅한 필요한 자료들을 여기에 저장, 저장해 놨죠. 자, 여기에서 이 iso 이미지를 선택을 해 주시고, 예, 열기 클릭을 합니다. 예, 열기 클릭을 하면은 그 이미지가 지금 그 마운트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일로 이제 그 로딩이 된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파시터, 파티션 방식 이렇게 나오죠. 예, 엠비알 나오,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클릭을 하면은, 어, 또 지피티라고 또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어, 지피티가 아니라 엠비알로 하셔야 돼요. 예, 지피티는 이제 삼 테라바이트 이상을 어, 지원하는, 하드디스크가 삼 테라바이트 이상 되는 걸 지원하는 그런 파티션이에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고급 드라이브 속성 숨기기에 어, Rufus 엠비알을 바이오스 아이디로 사용하는 거 여기다 하시고 돼, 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볼륨 레이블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앞에 이제 마운트 됐던 게 요 볼륨을 가진 거였는데, 이게 이제 포맷이 되고 이제 다시 진행이 되면은요, 예, 이게 이 이름으로 바뀔 거예요. 아마 이게 요 이름이 여기에 이름으로 바뀔 겁니다, 아마. 자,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은 자, 어, 팻 삼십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엔티에프에스가 있는데, 자, 이제 팻 삼십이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물론 호환성은 뛰어나지만, 자, 그래서 안전하게 엔티에프에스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예, 시작합니다. 자, 시작을 하면 뭐가 진행될까요? 예, 지금 연결된 유에스비를 포맷을 합니다. 그죠? 예, 포맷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유에스비 안에는 다른 어, 자료들이 들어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다 지워집니다. 포맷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저는 거기에 지금 빠졌는데, 어, 포맷을 미리 한번 해 두시는 게 좋아요. 유에스비를 미리 내용물을 확인을 하고 한번 포맷을 하고 다시 여기에서 또 이제 하면은 또 한 번 더 포맷을 합니다. 여기서 포맷은 포맷도 하지만은 그 포맷하는 그 과정 속에서 유에스비로 부팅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이제 구워 주는 거죠. 세팅을 해 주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하고 눌러 봅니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가 모두 삭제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예. 확인 눌러줍니다. 이거는 복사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려요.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예, 이제 다 끝났죠. 예. 자, 그러면 위에 보면은, 자, 이름도 이제 아까 다른 볼륨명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거하고 똑같이 바뀌었죠. 피엘, 피엘, 그죠? 일 점 이 홍차의 꿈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다 된 거예요. 예, 닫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탐색기를 열어서, 예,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요거죠. 예, I 드라이브, 그죠? 예, 여러분들은 또 다른 드라이브로 나타날 겁니다. 자, 클릭을 해보면, 자, 여기에 지금, 어, 지금 들어가 있죠. 예, 들어가 있는데, 아, 여기에 지금 새로운 구고 나니까 새로운 것들이 생겼어요. 어떤 거죠? 예, 원래는 아까 부트하고 boot 엠지알, 씨디 유에스비 I 이거 생기 세, Y 세 개 요거밖에 없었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autorun iso하고 autorun 아이엔에프하고 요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그죠? 예, 이게 보이지 않는 분들은 그 프로그램 그 저기 탐색기에 포, 폴더 옵션 있죠? 예, 보기 옵션. 예, 보기 옵션에서 요 옵션, 예, 폴더 보기 옵션, 예, 요 보기, 예, 여기에서 어, 요거를 표시해 주셔야 돼요. 안 보이는 분들은, 예, 보시면은, 예, 보호된 운영체제 파일 숨기기 체크 되어 있는 걸 해제하시고요. 숨긴 파일 폴더 및 드라이브 표시 체크, 요거는 돼 있어야 되고요. 앞에 거는 체크를 해제, 체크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알려진 파일 형식의 하, 파일 확장명 숨기기, 요거 체크 해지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이게 해지가 안 돼 있으면은 어, 이런 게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혹시라도 안 보인다면 이게 돼 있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예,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 나오시고요. 자, 이렇게 돼 있다면, 자, 이거로 이제 부팅을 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앞에 거하고 어, 다르죠? 예, 앞에 거는 두 개가 현 운영체제의 부팅 메뉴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 부팅 메뉴를 선택을 하고 부팅을 하시면 되는데, 세 번째 방법은 유에스비에다 넣었기 때문에 바이오스나 또는 어, 유이에프아이나 또는 단축 메뉴에서 그 해당 유에스비를 일 차적으로 부팅이 되도록 지정을 해 주시고 부팅을 하셔야 된다는 거. 예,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그 차이가 있어요. 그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냥 부팅 메뉴에서 선택만 하면 되지만, 세 번째 거는 어, 그 디스크를 지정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예, 그래야 부팅이 됩니다. 예, 그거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방법을 다 해봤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pe 부팅을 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예, 어, 응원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